예수 믿으세요.
저 교회 다녀요.
예수 믿으세요. 교회 다니세요?
예.
예수 믿으세요.
교회 다닙니다.
예수 믿으세요.
군종병이에요, 군종병.
아, 군주명이요? 아, 예수 믿으세요. 예수 믿으세요. 가장 큰 교회로 오세요. 예수 믿으세요. 예수 믿으세요. 아이, 예수 믿으세요. 예수 믿으셔야지.
가장 큰 교회? 아, 그래. 내가 여태까지 너무 작은 교회를 다닌 것 같아. 큰 교회에 가면 내 문제를 더 잘 해결받을 수 있겠지?
예수 믿으세요.
한번 물어봐야겠다. 저기요.
아, 예, 안녕하세요. 예수 믿으세요.
우와,
큰 교회는 전도지도 큽니다.
대박.
아, 맞아요.
와, 진짜 크다. 아, 저기요. 제가 지금 교회를 다니는데요. 교회가 조금 작아서.
아, 아, 그럼 안 돼요. 교회는 무조건 큰 교회, 큰 교회 다니셔야죠.
아,
요즘 무슨 문제 있지 않으세요?
어, 맞아요. 저 요즘 일이 잘 안 되는 것 같아요.
그게 다 작은 교회 다녀서 그래요.
아,
그런 거는 우리 큰 교회 와서 목사님하고 상담 한 번만 딱 받으면 바로 바로 끝, 바로 해결되거든요.
와.
어떻게 저희 목사님 한번 가서 상담 한번 받으실래요?
어, 네네네.
아, 괜찮, 아, 아, 저 저쪽이 우리 교회인데 저희 가서 교회 사무실 가서 잠깐 들렀다가 그리고 갈게요.
오. 아, 네네.
아시겠죠? 아, 따라오세요. 따라오세요.
어. 음.
아, 저기 좀만 뛸게요.
아, 네.
<laughs> 좀 커갖고. 예.
아, 저 뛰는 거 잘해서 괜찮아요.
어휴, 장애물. 어휴.
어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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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휴. 어.
계속 계속 뛰세요.
아, 네네네.
계속 뛰시면 돼요.
와, 듣던 대로 진짜 크다. 어, 어, 아, 근데 저기요.
예.
아직 멀었나요?
아, 여기가 우리나라에서 제일 큰 교회예요. 금방 가요.
아, 아, 네.
예.
음, 오, 저, 어, 아, 예. 잉? 아, 좀 오래 뛴 것 같은데? 아, 아, 저기요.
예.
아, 아직도 멀었나요?
아, 제가 아까도 말씀드렸지만 우리나라에서 제일 큰 교회라 그런 거군요. 저 심심하시면 이거 뾱뾱이라도 하면서 따라오세요.
에? 아, 뾱뾱이를 하라고요?
아, 심심하시잖아요.
아,
저기 교회 사무실 들려서 안내 지도만 받아가지고 금방 갈게요.
지도를 받는다고요?
아, 처음 오시는 분들이 길을 잃어버릴 수 있어서 아, 금방 가요, 금방 가.
아, 너무 큰데? 아휴, 아, 다 왔나요?
자, 이제 여기가 아, 교회 사무실입니다. 우리 안내하시는 집사님 나오실 거예요.
아, 아, 네.
집사님, 아, 안녕하세요.
할렐루야. 어, 안녕하세요.
어휴, 얼마 만에 뵈는 거예요?
반갑습니다. 예, 교회가 너무 커서 자주 뵙지도 못하고 뭐
그러니까요. 그러게요.
우와.
새로 오신 분이신가 봐요.
어, 안녕하세요.
네, 새로 왔어요.
어, 여기 우리 그 교회는요, 큰 교회이기 때문에 내비게이션도 커요. 내비게이션 받으시고요.
내비게이션?
예, 우리 교회가 너무 커서 목양실까지 가시려면 내비 키고 다녀오셔야 돼요. 조심히 다녀오세요.
어, 너무 큰데?
자, 우리 이대로 가다가는 목사님 퇴근하시거든요. 그러니까 좀 더 빨리 이동하기 위해서 자동차를 타고 이동하겠습니다.
어머, 어, 이거 뭐예요? 어, 이거 아우디 아니에요? 아이, 아우디?
아, 이게 우리가 처음 오시는 분들을 위해서 특별히 준비한 건데요. 우리 같은 사람들은 이제 자주 왔다 갔다 하니까 별로 안 힘든데 이 처음 오시는 분들은 막 엄청 힘들어하시더라고.
아, 음, 아, 예, 예.
예, 타세요, 얼른 타세요. 예, 금방 가, 금방 가.
어.
가장 빠른 길로 안내합니다. 목적지까지 스물세 시간 남았습니다.
스물세 시간이요? 무슨 교회 안에서 스물세 시간을 걸려요?
아, 이게 우리나라에서 제일 큰 교회라 그래요.
어, 아이고,
금방 가요, 금방 가.
어, 너무 큰데?
전방에 과속 방지턱이 있습니다.
아, 꽉 잡으세요.
어이, 아, 과속방지턱? 교회 안에 과속방지턱이 있다고요?
오, 어, 기차 지나간다. 스톱, 스톱, 스톱.
예, 예. 어, 어, 기찻길? 교회 안에 기찻길이 있어? 어, 너무 큰데?
아, 지나갔다. 출발.
어, 어, 이상하다.
자, 출발하겠습니다. 아, 자, 이제 오르막길이에요. 오르막길.
어, 오르막길이요?
꽉 잡으셔야 돼요. 안 그러면 떨어져요. 예, 예.
어, 어머머머머, 어머 이거 봐, 이거 봐.
아, 올라갑니다. 올라갑니다. 자, 올라가요. 자, 올라갑니다. 자, 가요, 가요. 아, 아, 갑니다.
어머머머머머머머머, 너무 높아요.
자, 올라가요. 아, 자, 자, 야, 꽉 잡아라.
어,
힘들어하시지 않냐? 아, 꽉 잡아.
어이, 너무 높은데 이거?
자, 아, 올라갑니다.
왜?
자, 자, 이제 내리막길이에요.
어, 내리막길이야?
내리막길. 예, 예, 내리막길. 금방 내려가요.
어, 어,
꽉 잡아야 돼요. 자, 내려갑니다. 하나, 둘, 셋. 자, 도착했어요.
아, 아이, 아이 무슨 내리막길이 이렇게 짧아요?
아, 원래 인생이나 신앙이나 올라가는 거는 오래 걸리고 힘든데 내려가는 거는 금방이거든요.
아, 너무 먼데?
아, 가시죠. 네, 따라오세요.
아, 예.
아,
이상해.
자, 이제 아, 예, 준비한 거 저거 그 구명조끼 갖고 와라.
다 왔나요? 예?
구명조끼.
구명조끼? 교회 안에서 구명조끼?
아, 이거, 아, 이거 입으셔야 돼.
어이.
안 그러면 빠져요.
아, 아, 일단 살아야 되니까요.
자, 노, 노, 노 잡으셨어요? 자, 갑니다.
어, 강!
헛!
야! 교회 안에 강이 있어? 어! 갈매기! 갈매기! 어!
자, 아, 말씀드리는 순간 엘리베이터 앞에 도착했습니다.
어! 어!
일 층입니다. 문이 열립니다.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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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너무 힘들었다.
강 같은 평화, 내게 강 같은 평화, 내게 강 같은 평화 넘치네.
이제 다 저기 저기 몇 층 가시는?
아, 삼만 칠천 층입니다.
에이, 삼만 칠천 층?
아, 그나마 목양실은 중간층에 있는 거예요.
그게 중간층이라고요?
아, 금방 가, 금방 가.
너무 높은데 이거? 어, 저기 어디 연기가 나는데 어디 불이 났나 봐요.
아, 저거요? 불난 게 아니라 저 구름이에요, 구름.
구름?
아, 구름.
교회 안에 구름이 있다고요?
에.
어, 어, 잠시만. 저 자, 갑자기 와, 숨이 잘 안 쉬어지고 다 막 답답해요. 어, 어떡해.
말씀드리는 순간 대기권을 벗어났습니다.
잠시만. 왜?
자, 자, 심호흡 크게 하시고.
어? 무중력!
아, 아, 자, 목사님 금방 만날 수 있어요.
무중력! 어, 커도 커도 너무 큰데.
금방 가, 금방 가.
며칠 뒤 박 집사 이들을 홍주순복음교회로 전도한다.
아, 아 이쪽입니다, 이쪽입니다.
아, 예.
아, 아, 오, 아유, 아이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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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안녕하세요.
어, 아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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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안녕하세요. 아유, 안녕하세요.
아이고, 할렐루야.
아유, 안녕하세요.
아이고, 아이고, 할렐루야.
아유, 교회 교회 집사님이신가 봐요.
아니요, 저에게 목사님이십니다.
아, 아, 그래요. 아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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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안녕하세요. 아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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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 아유, 목, 목사님을 이렇게 빨리 만나요?
어이구, 그럼요, 목사님뿐만 아니라 하나님은 더 가까운 곳에서 언제든지 저희를 만나주신다고요.
아, 근데 오늘 왜 이렇게 사람이 많아요? 오늘 무슨 일 있나 봐요?
마침 저희가 오늘 제오회 찬양의 밤을 하거든요.
에? 아, 이렇게 조그만 교회에서 찬양의 밤도 해요? 뭐 별로 조명도 없는 것 같고 엘리베이터도 대기권 안 벗어나는 것 같은데 뭐.
집사님, 교회는 건물이 아니에요.
에? 교회는 건물이 아니라고요? 아니, 교회가 이거 건물이지 왜 건물이 아니에요?
교회는 건물이 아니라고요.
누구야 이건? 아니, 아 교회는 건물이 아니라뇨. 집사님 알려주세요. 아, 교회가 건물이 아니라뇨.